세상에서 가장 슬픈 병이 뭐라고 생각하세요? 사랑하는 사람의 얼굴, 소중했던 기억, 그리고 결국엔 나 자신까지 잃어버리는 병, 바로 치매입니다. 저도 너무 두려워서 예방을 위해 정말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하고 있어요. 그런데 정희원 교수님 이야기를 들어보니 치매는 어느 정도 예방할 수 있는 병이더라고요. 백 세까지 건강하게 나이 드는 active aging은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. 지금 바로 이 순간의 노력이 이십 년, 삼십 년 뒤에 나의 뇌를 결정한다고 합니다. 오늘 그 막연한 두려움을 확실한 실천으로 바꿔드릴게요. 노화에 대한 걱정을 설레는 자기 관리로 바꿔봐요. 왜 지금의 노력이 중요할까요? 바로 인지 예비능 때문이에요. 뇌에 문제가 생겨도 기능을 대신해줄 예비 발전기, 뇌의 버퍼 공간을 미리 비축해 두는 거죠. 이 예비 능력을 단단하게 쌓아두면 알츠하이머 병의 진행 속도를 늦춰주고 가파른 노화의 곡선을 완만하게 만들어줄 수 있어요. 그러면 이 소중한 뇌를 저축하는 방법은 뭘까요? 바로 세 가지 기둥, 수면, 식단, 운동이에요. 오늘 이 세 가지를 지남쌤 스타일로 아주 쉽게 풀어볼게요. 첫 번째는 수면이에요. 잠자는 동안 우리 뇌는 낮에 쌓인 노폐물과 독소를 청소해요. 말 그대로 뇌의 샤워 시간이죠. 이 샤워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치매를 유발하는 나쁜 단백질이 뇌에 차곡차곡 쌓이게 돼요. 매일 밤 열한 시 전에는 꼭 주무시고 최소 일곱 시간 숙면은 확보하겠다고 스스로 다짐해보세요. 잠자기 전 스마트폰은 멀리 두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두 번째는 식단입니다. 치매 예방에 가장 효과적인 마인드 식단은 어렵지 않아요. 매일 녹색잎 채소, 지아이 지수 낮은 베리류를 자주 드세요. 너무 바쁘시다면 오이마켓 핑크주스, 그린주스도 추천해요. 그리고 중요한 건 단백질. 붉은 고기 대신 식물성 단백질과 가금류, 생선을 드시는 게 포인트예요. 제가 자주 먹는 뇌 영양 밥상이에요. 올리브오일에 두부를 노릇노릇 부치고 야채 넣고 달걀 스크램블을 만드는 거예요. 정말 간단하죠? 흰밥 대신 렌틸 콩밥을 먹고요. 근데 어, 밥할 기운이 없다. 그럴 땐 성분표 꼭 보시고 건강한 가정 간편식 이용하세요. 저는 요즘 오리불고기 자주 먹는데요. 야채를 곁들여 먹으면 훌륭한 뇌 건강식 완성! 마지막 세 번째는 운동이에요. 운동은 뇌 기적 같은 약이래요. 사실 저도 엄청 운동하기 싫었던 사람이거든요. 근데 하랑이를 입양하면서 결심했어요. 우리 예쁜 딸 옆에 오래오래 건강하게 있어주고 싶더라고요. 그리고 칠천 명이 넘는 오이 조카들 잘 돌보고 통일이 됐을 때 평양 이모집, 개성 이모집 하려면 진짜 건강할 수밖에 없잖아요. 요즘 근테크라는 말이 있더라고요. 근육 일 킬로그램 늘리면 천만 원의 가치래요.
대단하지 않아도 매일 조금씩 하면요, 정말 몸이 변해요. 제가 증인이에요. 노력한 만큼 정말 눈이 딱 보이니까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. 일상의 작은 것들이 쌓여 결국엔 큰 차이를 만들어요. 거창하게 생각하면요, 절대 못하거든요. 오늘 당장 할 수 있는 active aging, 딱 하나부터 시작하는 거예요. 오늘 밤 삼십 분 일찍 잠자리에 드는 것, 내일 아침 밥상에 달걀 하나 더 하는 거, 식사 후에 아파트 한 바퀴를 산책하는 거, 이 작은 실천이 모여서 십 년, 이십 년 뒤에 나의 뇌를 지켜줄 거예요. 우리의 노력은 절대 우리를 배신하지 않아요. 오늘부터 저와 함께 가장 소중한 나 자신을 위해서 최고의 투자를 시작해 보실래요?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사랑해요.